안녕하세요. 고승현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대통령에 대해서 그리고 국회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해 줄 건데 어때요? 여러분들 문제 풀어봤을 때 국회가 할 일이 조금 많아가지고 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문제 푸는 데에 있어서 조금 정리하는 게 힘들었을 수도 있어. 자, 선생님하고 재밌게 분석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역시 우리 독해의 핵심은 밑줄이야. 밑줄 잘 치면서 선생님이 어디에다가 체크 체크하는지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대통령은 대한민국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로서. 근데 여기서 뭐 요거 조금 다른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들 이 서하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써, 요거 좀 헷갈리지 않니? 대통령은 최고 책임자로 서야. 알았어? 그러니까 발음은 이제 써가 되겠지만은 이 서가 들어갈 때는 어떤 자격, 위치. 됐어요? 그럼 써는 뭘까? 써는 보통 어떤 수단, 도구, 이럴 때 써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선생으로서 학생을 지도했다 할 때는 뭐야? 얘야 얘야. 당연히 선생으로서가 되겠지. 왜? 선생은 자격이 되니까. 됐니? 자, 그럼 써는 뭐야? 선생으로 서였지만은, 자, 선생님이 학생을 뭐 요즘은 이제 체벌이나 이런 거 금지됐지만은 회초리로서 지도했다. 그러니까 회초리로 때리면서 지도를 했다. 회초리로서 지도했다. 그럼 회초리가 뭐가 되겠어? 학생들을 지도하는 수단과 도구가 되겠지. 그때 방법이 될 때에는 바로 써가 쓰인다. 알겠습니까? 자, 구분법 배워보았어요. 다시 갈게요. 대통령은 자, 설명의 대상이야. 이렇게 네모를 한번 쳐보도록 합시다. 대한민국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래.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래. 자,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돼 있어. 그래서 첫 번째 행정부, 입법부, 그 다음에 하나가 사법부가 되는 거야. 여기에는 총 책임자가 있는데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가 누구야? 바로 대통령이고, 사실은 대통령은 이 나라의 대빵이 되겠지. 일 등이란 말이야. 그런데 삼권 분립이라고 해서 너무 대통령의 힘이 너무 강해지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입법부, 입법부 어디에 있습니까? 여의도에 있는 국회지요. 그죠? 예, 국회의장이 이제 수장으로 있는데 그 입법부는 조금 이따가 나오겠지만은 국회, 국회 할 일에서 설명을 할게요. 사법부는 이 글에는 제시가 안 되어 있지만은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검찰이 있고 그 다음에 재판하는 재판기관이 있겠지. 그래서 재판부가 있는데 이렇게 법을 중심으로 집행을 하는 곳이 바로 사법부가 되는 것이야. 자, 이제 행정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부는 뭡니까? 일을 하는 거야. 국민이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일을 하는 기관이 바로 행정부인데 나라를 발전시키고 국민을 보살펴야 할 책임이 있다. 좀 추상적인 의미죠. 모든 국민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위기 상황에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된다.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이거 왕이나 대통령이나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나라님으로서 우리 백성들 잘 보살펴야 된다. 자, 대한민국 국민은 선거를 통해 오 년마다 오 년에 한 번씩 대통령을 뽑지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선출직이야. 대통령은 평생 단 한 번만 수행할 수 있다. 전두환 대통령 때까지는 여러 번 했어요. 좋은 거는 아니었겠지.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막 독재를 한단 말이야. 막 법을 고쳐가면서 내가 계속 계속 뭐 해야 되겠다. 어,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이렇게 독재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여러 나라, 그 다음에 저기 있는 러시아만 하더라도 대통령이 법을 개정해가면서 편법을 써가면서 계속 거의 무슨 평생직으로 지금 대통령을, 대통령직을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대통령직은 평생 단 한 번만 수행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대통령의 어떤 그 개념, 그 다음에 대통령의 역할, 이런 것들을 했는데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 역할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은 여러 가지 역할과 권한을 가진다. 그 역할과 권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 우선 대통령은 나라의 행정을 지휘하며, 행정은 뭡니까? 그야말로 살림살이야. 우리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살림살이란 말이야. 가장 우리 근처에 있는 게 뭐야? 어, 옛날에는 이제 동사무소라고 불렀죠. 그런 행정기관들. 그래서 동네마다 사무소가 있어서 우리의 어떤 민원 처리나 이런 것들을 해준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정부 여러 업무와 재정. 재정은 뭡니까? 돈이 되겠지. 이런 것들을 감독하고 그 다음에 운영하는 사람이 바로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은 자신과 함께 일할 국무총리, 그 다음에 국무위원을 임명하고 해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 그들을 임명하고 해임할 수 있단 말이야. 야, 대통령 혼자서 이 큰 이 나라를, 이 남한이니까 여기만 자를게요. 자, 여기 있는 살림살이를 어떻게 다 책임지냐. 제주도까지, 어, 울릉도하고 독도까지. 자, 이거 어떻게 다 책임지냐. 그러니까 책임은 분명히 대통령한테 있는데 밑에 있는 여기 국무위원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여러 장관을 둔단 말이야. 뭐 교육부 장관, 경제부총리, 뭐 여러 장관들을 둬서 이 살림살이를 잘 관장할 수 있게끔, 자, 이러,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 나라를 대표하는 인물인 대통령은 다른 나라의 관계를 맺고, 자, 관계를 맺는데 이렇게 관계를 맺는 걸 뭐라고 합니까? 외교라고 하지요. 그 속에서 우리나라에 필요한 일을 도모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도 비행기 타고 유럽도 가고 미국도 가고 뭐 일본도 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각국의 정상들하고 자, 이런 일을 좀 같이 합시다. 어, 저런 일은 조금 너무한 일 아닙니까? 하면서 외교의 업무를 담당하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대통령은 군대를 지휘하는 권한을 지니고 있으며 우리나라 삼 군, 해군, 육군, 해군, 공군의 삼 군의 총 통수권자가 바로 대통령입니다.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국민투표를 제한할 수 있다. 자, 굉장히 큰 일이 있어. 근데 이건 대통령 혼자서 결정은 못할 것 같아. 그때 어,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한테 공포를 해. 자, 내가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참으로 결정하기가 어렵고 국민의 의사를 직접적으로 반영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대통령 권한에 의해서 국민투표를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국회 이야기로 조금 옮겨가 볼까요? 국회는 국회의원들이 일하는 기관이면 당연한 거 아니겠니? 자, 이것도 하나의 설명의 대상이니까는 여기에 네모를 한번 쳐볼게요. 대한민국 입법부라고 부른다. 자, 오늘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굉장히 좋은 거 배웠죠? 자, 대통령은 어디의 짱이야? 물론 우리나라의 짱이기도 하지만 행정부의 짱이었어. 그치? 자, 이거는 뭐야? 국회, 국회의원들이 일하는 그 국회는 바로 입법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권 분립에 의해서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요거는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국회는 법을 만들고, 이게 짱이야. 법을 만들어. 입법, 법을 세운다라는 말이야. 법을 만들고 정부의 활동을 감시하며 견제하는 기관이다. 어, 선생님, 입법부는요, 법을 만드는 것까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정부의 활동을 감시하고 견제하나요? 그런 특징이 있는지를 몰랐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국회를 구성하는 삼백 명의 국회의원들은 사 년마다 국민선거로 선출된다. 야, 요거는 우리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가 되면은 상식이야, 상식. 국회를 구성하는 국회의원들은 우리나라에 몇 명? 삼백 명. 이거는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아무나 고칠 수가 없어요. 국회의원들은 몇 년? 대통령 아까 몇 년이었어? 오 년이었죠. 얘는 사 년이야. 국회의원들은 사 년에 한 번씩 뽑는다. 국민 선거로 선출된다. 자, 국회의원은 우리가 지역구에서, 지역구라고 하는 우리 동네, 여기는 송파구거든요. 송파구 안에서도 몇 개로 나눠져요. 갑, 을, 병, 정, 일, 이, 삼, 삼 이렇게 나눠진단 말이야. 자, 이 안에서 투표를 해갖고 직접적으로 뽑아요.
그런데 정당 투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의해서 일단은 지역에 나와서 저를 뽑아주세요 외치지 않아도 일단은 제일 당, 이 당, 삼 당, 자, 정당이 있는데 거기에서 순서 대기표를 받는 국회의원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정당에 투표를 하게 되면은 어 너희들은 투표를 얼마, 어, 어느 정도 받았으니까는 뭐 이 번까지 붙여줄게. 뭐 너희들은 사 번까지 붙여줄게. 어, 삼 번 너희들은 정당 투표가 많았어. 십 번까지 붙여줄게. 해가지고서 뽑히는 국회의원들이 따로 있다. 그러니까 지역에서 뽑히지 않고 정당 투표를 통해서 뽑히는 국회의원들이 따로 있다. 이들을 가리켜 비례대표. 비례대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비례투표와 직접 지역에서 뽑는 그러한 선거에 의해서, 자, 뭐 어려우면은 여러분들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선거를 통해서, 뭐가 됐든 선거를 통해서 선출된다. 이렇게 지역구는요, 비례대표보다 훨씬 더 많이 뽑혀요. 지역, 어, 비례대표가 마흔일곱 명이래. 그러면 삼백에서 마흔일곱 개 빼봐봐. 그러면 이백 몇 개냐? 오십, 이백오십삼 명은 지역구에서 뽑히고 비례대표는 마흔일곱 명이 뽑힌다. 요거는 상식으로 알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회의원은 국민의 뜻을 국회에 전달하고 국가와 사회 발전에 필요한 법을 만드는 활동을 한다. 제일 중요해요. 법을 만들어요. 법을 만드는데 누구의 뜻을? 국, 국민의 뜻을. 그러니까 지역에 가서 국민들의 소리를 귀를 귀담아 듣는 거야. 그러면 아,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요거를 법으로 제정해야 되겠다. 또는 법을 조금 수정해야 되겠다. 이러한 내용을 갖고 문서를 쓰겠지. 이 법을 발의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문서를 써서 국회에다가 딱 제출해. 그럼 국회의원들이 몇 명이라고 해서 삼백 명이라고 했지? 어떤 국회의원이 제, 그 어떤 제안한 법을 갖고 이 법을 통과시킬 것이냐 말 것인가를 결정해서 땅땅땅 통과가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이것이 뭐가 되는 거야? 대한민국의 법이 되는 것이야. 자, 이제 국회에 할 일이 조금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좀 복잡해요. 여러분들 잘 밑줄 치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국회는 입법에 관한 역할을 수행한다. 입법에 대해서는 한참 설명을 했지요. 입법은 국회에 부여된 중요한 권한으로 법률을 만들거나 수정하거나 없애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입법은요, 법률을 만들거나 수정하거나 없애는 것까지 포함이야. 빨리 가볼게요. 국회는 대통령과 정부가 일을 잘하는지 살피는 역할도 한다. 어, 아까 나왔었어. 정부가 하는 일을 잘 감시하고 견제도 한대. 자, 이러한 활동을 국정감사라고 하는데 매년 정해진 기간에 정부가 어떤 일을 해왔는지 검토하며 어떤 일을 했는지 검토하며 국민의 뜻이 반영되었는지 확인하고 그렇지 않다고 판단되면 바로 잡을 것을 요구한대. 또한 했는데 요 뒤는 조금 이따 하고, 자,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것이 국정감사야. 그러니까는 법을 세우거나 수정하거나 없애는 것 오케이. 자, 이거는 입법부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야. 그런데 국정감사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국무총리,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국무위원들 여러 가지 장관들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네들을 다 뭐라고 그랬어? 행정부라고 했잖아. 행정부는 뭐 한다고? 이 나라를 위해서 막 움직이면서 살림살이를 잘 끌어나간다고. 자, 그럴 때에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관리 감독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바로 또 국회의원들이 한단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국정감사가 보통 연말에 보통 있거든요. 연말에 행정부 사람들을 불러놓고 또는 관계 기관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자, 이거 서류하고 이게 안 맞잖아요. 돈 왜 함부로 썼어요? 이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막 큰 소리 친단 말이야. 그런 것들이 바로 국정감사가 되는 것이야. 이해됐지요? 또한 국회는 나라의 살림살이를 결정한다. 살림살이를 결정한다. 살림살이가 바로 뭡니까? 돈이야, 돈. 자, 내년에 쓸 돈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미래에 쓸 돈이니까 뭐가 되겠어? 예산이 되겠지. 예산. 기억해. 예산, 돈, 살림살이. 한 해 동안 나라의 살림에 필요한 비용을 정하고 같은 말이죠. 그 돈이 어디에 얼마나 쓰일지를 결정한다. 예산을 결정하는 것도 국회의원들이 하는 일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미 사용한 돈은 계획에 맞게 사용되었는지 심사한다. 근데 이렇게 심사하는 것은 보통 국정감사 때 많이 합니다. 이 밖에도 국회는 인사청문회를 열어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국무총리, 감사원장 등 대통령이 임명하려는 사람이 그 자리에 적절한지 적절한 사람인지 살피고 찬반의 의견을 제시한다. 그래서 인사청문회도 굉장히 중요해요. 국회의원이 어, 나 이 사람 데리고 쓸 거야. 이 장관 데리고 쓸 거야. 여기 있는 것처럼 대법원장 이 사람 쓸 거야. 헌법재판소장 쓸 거야. 다 법에 관련된 사람들이잖아. 그런데 국회의원들이 딱 봤을 때에 이 사람을 조사해 봤더니 너무 부적격해. 너무 그 우리나라의 이 큰 기관을 일, 이, 이끄는 수장으로서 마땅치가 않아. 여러 조사를 해본 다음에 위법성이 있는지 이 사람의 도덕성은 괜찮은지 다 따져봐. 그리고 나서 보고서를 올려. 마땅합니다. 마땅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채택해서 올린단 말이야. 이렇게 인사청문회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이다. 정리 다 됐죠? 자, 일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했어요. 일치하지 않는 것인데요. 자, 일 번. 국회는 입법기관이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있는 청와대 있죠. 여기는 행정기관, 그 다음 국회는 입법기관. 오케이. 대통령은 재선출될 수 있다. 야, 대통령은 평생에 몇 번만? 딱 한 번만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일치하지 않는 것으로서의 답은 이 번이 되겠다. 자, 삼 번. 대통령은 행정부를 지휘한다. 오케이. 사 번. 대통령 선거는 오 년마다 오케이. 국회의원은 몇 년마다? 사 년마다 오케이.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이 글을 바탕으로 대통령의 역할과 권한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 했어요. 일 번. 성원이가 얘기해요. 국무위원을 해임할 수 있어. 그러니까 대통령은 국무위원을 임명, 뽑을 수도 있고 해임, 자를 수도 있어요. 승현이가 얘기합니다. 대통령은 국무총리를 임명할 수 있어. 그 해임과 임명, 오케이. 자, 삼 번 지혜. 대통령은 정부의 업무를 지휘할 수 있어. 그렇죠. 정부, 행정부의 수장이니까 당연한 거고요. 유민이가 이야기합니다. 대통령은 헌법을 자유롭게 만들 수, 야, 헌법을 자유롭게 만들어? 야, 일단 입법부도 자유롭게 못 만들어요. 헌법을 바꾸려면요, 국민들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하물며 대통령은 어디의 수장이야? 행정부의 수장이야. 법을 만들거나 수정하거나 법을 없애는 거는 행정부가 아니라 어디야? 입법부, 국회가 되는 거야. 그러므로 대통령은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희철이가 이야기해요. 대통령은 군대를 지휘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뭐 앞으로 가, 뒤로 가, 발포 이런 건 하지 않지만은 이 우리나라 육해 공군의 총 통수권자가 바로 대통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국회로 가봅시다. 국회의 역할과 권한을 전부 바르게 고른 것은 했어요. 자, 먼저 기억 봅시다. 법률을 제정한다. 법을 만들어요. 제정은 만든다는 뜻이죠. 오케이. 국정감사를 실시한다. 야, 행정부 니네 잘했어 못했어? 국정감사를 실시한다. 인사청문회를 열어서 대통령이 뽑으려고 하는 자가 제대로 된 사람인지 제대로 안 된 사람인지를 본다. 국무총리를 해임한다. 개소리야. 자, 미음. 세금을 걷어들인다. 그러니까 세금은 뭐야? 우리나라의 전체 예산을 위해서 필요한 돈이 되겠지. 그 예산을 정하는 것은 국회의원이 하는 일이 맞아요. 그런데 이 걷어들인다는 건 뭐야? 일을 하는 거잖아. 야, 돈 필요해. 국민 내세요. 기업들 내세요. 돈을 걷어들이는 것은 어디가 하는 겁니까? 바로 각간의 세무서가 하는 거잖아. 걔네들은 다 행정부 소속이야. 알겠어요? 이건 일을 하는 거잖아. 아, 선생님 이해됐어요. 뭔가를 법을 정하고 견제하는 것은 입법부네요? 그렇죠. 행정부는 여러 가지의 대통령서부터 뭐 구급 공무원까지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행정부 사람들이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세금을 걷어들이는 것도 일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행정부가 할 일이 되겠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되겠다. 답은 이 번. 자, 사 번 문제 볼게요. 어휘 문제인데 가의 사전적 의미로 바르게 설명된 것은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도모야, 도모. 그 속에서 우리나라에 필요한 일을 도모한다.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이 도모한다를 괄호를 쳐봐봐봐.
그럼 앞에서부터 볼게요. 그 속에서 우리나라에 필요한 일을 삐리리 한다. 뭐야? 열심히 한다, 돕는다, 세운다. 그러니까 뭔가의 일을 위해서 어떤 방법을 생각을 하고 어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한다. 뭐 이거라, 이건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어떤 생각을 하고 뭐 요런 거야. 맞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가장 비슷한 게 뭐야? 띠리리리라고 레이더를 한번 돌려봤더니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하여 대책과 방법을 세우다. 이게 바로 도모란 말이야. 됐어요? 그러니까 이 어휘 자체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겠으나 우리 친구들이 문장 속에서 괄호를 쳐놓고 거기에 가장 적합한 말, 단어가 꼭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말과 가장 비슷한 거를 따지면은 바로 답은 사 번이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충분히 모국어를 공부하고 익혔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언어 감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휘 문제는 그 단어의 뜻을 사전처럼 쓸 수는 없어도 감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감각을 발휘해서 선생님 알려드린 요 방법대로 한번 답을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승현이었습니다.